안녕하세요, 전아입니다. 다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잘 지내셔야 되는데 참 걱정이 많네요. 코로나가 좋아질 기미가 쉽게 보이지 않아가지고 또 임상시험도 하고 있다고 하니까 조금 희망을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자택근무 시작한 지 약 3주 정도 된 것 같고요. 이제 마트 가는 일 제외하고는 외출을 최대한 안 하고 있습니다. 사실 자택근무 처음에 시작한다고 했을 때는 되게 좋을 줄 알았거든요. 출퇴근 시간도 줄어들고 아침에 준비하는 시간도 줄어드니까. 근데 처음에는 사실 좋았어요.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도 안 만나다 보니까 외롭고 무력감도 들고 또 게을러지기도 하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나름대로 이제 루틴을 좀 세워서 그걸 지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오늘 그거를 좀 공유를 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사실 별건 없어요. 별건 없는데 일어나자마자 세수하고 이 닦고 바로 좀 이렇게 주변 정리도 좀 하고 그래서 마음가짐을 좀 가다듬는 시간을 가지고요. 사실 아침을 제가 안 먹었었거든요. 근데 요즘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아침 무조건 먹어야 합니다. <laughs> 아침 먹어서 좀 이렇게 에너지를 점점 올리고 그런 다음에는 이제 영어 공부는 빼먹지 않고 매일매일 하고 있는데요. 사실 룸메가 있을 때는 이렇게 영어를 제가 따라 말하면서 오버래핑 하면서 영어를 공부를 하거든요. 근데 룸메가 있을 때는 그게 안 됐는데 지금 친구가 그 친구네 집에서 몇 주 지내게 돼가지고 방을 혼자 쓰면서 자유롭게 막 영어를 따라 말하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이제 친구들이 정말 거의 다 떠났어요. 그러다 보니까 외로움을 더 많이 느끼는 것 같은데 아침에 할 일이 없어도 항상 7시만 되면 눈이 떠져요. 그리고 아, 되게 잘 잤다 이렇게 일어나는 게 아니라 일어나면 항상 뭔가 불안해요. 마음 한쪽이 불안하고 그래서 바로 핸드폰을 켜서 뭔가 예능을 보든 넷플릭스를 보든 아니면 사람들 사는 거 소셜미디어를 보든 이렇게 뭔가 사람을 봐야 좀 마음이 안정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고요. 또 이제 제일 큰 걱정은 사실 제 건강에 대한 걱정이 아니라 제 한국에 있는 가족들이 아플까 봐, 물론 그런 일이 당연히 없어야겠지만 그런 일이 있을 경우에 제가 바로 날아가고 싶어도 바로 갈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가도 2주 동안 자가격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항상 마음 한켠에 어떤 불안감으로 자리를 잡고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불안감, 외로움, 무력감 이런 거를 좀 많이 없애기 위해서 나름대로 집에서 바쁘게 지내려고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좀 그런 모습들을 같이 공유하면 어떨까, 조금이라도 팁이 될 수 있으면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같이 힘내자는 의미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오늘은 제가 저의 청소주여가지고요. 같이 청소하러 가볼까요? 안녕. 드디어 나왔습니다. 청소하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laughs> 완전 뻗어있다가 밥 먹고 이제 막 나왔는데요. 오늘 부지런한 하루를 찍어보려고 했는데 <laughs> 게으른 하루가 돼버렸어요. 어쨌든 마트에 다녀오도록 해보겠습니다. 드디어 장을 다 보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 생각보다 거리랑 마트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영상을 찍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집에 가서 뭐 샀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또 갑자기 집에 치즈가 남은 게 생각나가지고 와인을 샀는데 치즈가 부족할 것 같아서 치즈랑 크래커를 더 샀어요. <laughs> 제가 넷플릭스로 영어 공부하는 법을 좀 보여드릴까 하는데요. 이거는 제가 요즘 즐겨보고 있는 The Vampire Diaries라는 미드고요. 제가 알기로는 시즌이 8까지 있네요. 에피소드가 굉장히 많은데 시즌 3를 보고 있는데 이게 에피소드가 22까지 있네. 저는 지금 시즌 3의 9번 에피소드까지 본 상태인데 영어 공부하려고 다시 8번으로 넘어가서 지금 다시 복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저는 원래 제일 좋은 거는 자막을 다 꺼놓고 본 상태에서 listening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킨 다음에 몰랐던 부분을 찾고 그러면서 또 계속 복습을 하고 복습을 하는 게 중요한데 성질이 급해가지고 내용이 궁금해서 자막을 일단 켜고 봅니다. 그러면서 이제 모르는 단어를 찾으면서 봐요. 그러면 시간이 조금 걸려요. 그래도 그렇게 보고 이제 저장한 단어를 다음에 네이버 사전을 활용을 해서 단어를 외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볼 때는 그 단어를 외운 거를 바탕으로 재생을 하면서 똑같이 따라 말하는데요. 혹시 너무 빠르거나 놓치면은 다시 뒤로 돌아가거나 잠깐 정지하면서 그렇게 따라 말하는 연습을 합니다. 세 번째로 볼 때는 자막을 끄고 따라 말할 수 있는 부분을 최대한 따라 말하면서 한 번 더 시청을 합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너무 따라하지 못했다 하면은 또 자막을 켜고 한 번 더 보고요. 이런 식으로 많게는 진짜 한 4번까지도 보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되면은 나중에 단어나 이런 게 더 머릿속에 선명하게 남는다고 해야 될까요? 이미지 때문에. 그래서 그 장면이 생각나면서 더 오래 기억에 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미드로 공부하는 방법을 굉장히 추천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제가 공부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단어를 찾은 상태거든요. 단어도 다 외운 상태여서 따로 말하는 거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What is all this?
What is all this?
As far as I can tell, it's a story.
As far as I can tell, it's a story. As far As far as I can tell, it's a story.
Simple archaeological terms, it's a really, really story.
In simple archaeological terms, it's a really, really old story.
That right there is a moon cycle.
That right there is a moon cycle.
A man, wolf.
A man, a wolf.
A werewolf?
A werewolf.
Yeah, it's the Lockwood Diaries.
It's the Lockwood Diaries,
Pictionary stuff.
I don't understand.
Pictionary style. I don't understand.
I thought the Lockwoods came here with the original founders in the 1860s.
I thought the Lockwoods came here with the original founders in the 1860s.
Maybe the Lockwoods did, but according to this wall, these werewolves have been here a lot longer than that.
Maybe the Lockwoods did, but according to this wall, these werewolves have been here a lot longer than that.
How long?
How long?
Long. Gets better.
Long.
Sure, Rick.
Gets better, sure, Rick.
Names.
Names.
They're not native. They're written in runic.
They're not native. 네, 저의 하루 재밌게 보셨나요? 어쨌든 저는 이렇게 좀 부지런하게 열심히 바쁘게 지내려고 노력을 합니다. 이렇게 지내는 날도 있고 어떤 날은 진짜 누워서 핸드폰만 거의 할 때도 있고 하긴 한데 아무튼 항상 바쁘게 지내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여유가 생길 때마다 그런 공허함이 생기는 것 같아서 아무튼 그렇습니다. 저는 이제 샤워하고 스트레칭하고 자고 내일 또 집으로 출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안녕히 주무세요.